이천이십 학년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삼십칠 번 글의 순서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부사절부터 먼저 나오고 있죠. When we compare, 우리가 비교할 때요. Human and animal desire까지네요. 인간과 동물의 욕망을 비교할 때요. 여기까지 부사절 끝났죠? We find, 비교하면 우리가 발견하게 된대요. Many extraordinary differences니까요. 많은 독특한 눈에 띄는 차이점들을 발견하게 된대요. 즉 인간과 동물의 욕망의 차이점에 대해서 글을 쓰겠다라는 거네요. Animals, 동물들은, 동물들은요, tend to, 조동사죠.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Eat, 먹는 경향이 있대요. With their stomachs니까요. 그들의 위로 먹는데요. 즉 배가 고프면 먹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은요, 여기 사이에는 tend to eat이 생략된 것 뿐이고요. With their brains니까요. 그들의 뇌로, 머리로 먹는다는 것은 어, 배고픈 것 같아. 아니면 맛있는 냄새가 나도 어, 저거 맛있겠는데? 그냥 먹는 거죠. 배가 안 고파도. 그렇죠. 자, 순서 들어갑니다. C, B, A로 갑시다. When animals' stomachs are full, 즉 동물의 입장에서 동물은 배가 다 차면요. They stop eating, 그들은 먹는 것을 멈추지만, but 반대 내용이니까 humans, 인간들은 are never sure, 확실하지 못해요. 확신하지 못하는데 뭐를 확신 못하느냐 봤더니 의문사 투부정사로 그렇죠. When to stop, 언제 먹는 것을 멈춰야 할지를 모른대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애매하긴 한 게 짐승처럼 동물처럼 먹는다. 야, 너는 왜 어, 참을, 뭐, 참을성이 없이 인내심 없이 사, 인간답지 못하게 이성적이지 못하게 먹는 거 앞에서 사족을 못 쓰냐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사실. 그리고 강아지들도 개들도 그냥 놔두면 허겁지겁 먹고 계속 먹는단 말이에요. 배가 빵빵하게 터지기 직전까지. 사실 이 연구 결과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선생님 봤을 때. 근데 어찌됐든 여기서는 반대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이 반대니까 이 글을 쓴 거고, 동물은 오히려 이성적으로 딱 배가 부르면 안 먹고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냥 배가 불러도 계속 먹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So when they have eaten, 그들이 먹어오고 있대요. As much as their bellies니까요. 그들의 배가 can take, 취할 수 있는 만큼 먹게 됐을 때, 즉 배가 빵빵해요. 터지기 직전이에요. 근데 그럴 때조차도 they still이죠. 인간이네요. 그렇죠. 사람은 feel empty, 여전히 텅 빔을 느끼고요. 사실 여기 and 정도가 있어줘야 되는데, 즉 배가 고프는 걸 여전히 느끼고요. They, 사람들은 still feel, 여전히 느낀대요. An urge, 충동을 느끼죠. For further gratification, 그러니까 더 나아가는 만족감이에요. 즉 더 배가 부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더 먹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유를 설명해 주네요. This is largely due to, 그것은 보통 뭐 때문이냐면요. anxiety니까 불안감 때문에 그런 건데요. 불안감은 뭐에 대한 불안감이냐면요. To the knowledge, 인식 때문에요. 어떤 생각, 지식 때문에 그런 건데 동격 that입니다. 그 지식이란 뭐냐 봤더니 a constant supply of food니까 음식의 꾸준한 공급이 is uncertain, 불확실하다라는 생각에서 비롯되는 불안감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먹는다라는 거예요. 이건 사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원시시대를 생각해야 돼요. 아니면 저 못 사는 나라들이요. 한마디로 내가 지금 식사를 했을 때 앞으로 또 언제 식사가 있을지 모르니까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계속 살아면서 유전적으로 유전자의 색, 이제 특성이 새겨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앞으로 내가 언제 식사를 할지 모르는 불안감 때문에 많이 먹게 된다는 거예요. Therefore, 결과적으로 해서 우리는 불안함이 있어서 음식을 언제 먹을지 모르는 불안, 불안함이 they eat, 사람들을 먹게 하는 거죠. As much, 가능한 한 많은 양을요. As possible. 언제 동안이요? While they can, eat이 생략된 것 뿐이죠. 그 다음 뒤에는 foods가 있었을 거겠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한은 먹는 동안은 가능한 한 많이 먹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also로 나오고 있죠. It is due to, 또 뭐 때문이냐면요. The knowledge, 이번에도 똑같죠. 동격으로 다시 걸었어요. That 이하 때문인 건데 여기 사이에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의 부사를 껴넣은 것 뿐이고요. In an insecure world니까요. 불안한 세상에서 한마디로 치안이 좋지 않은 거예요. 다 원시시대라든지 못 사는 나라를 얘기하겠죠. 아무래도요. 그런 곳에서 pleasure, 기쁨이 is uncertain, 불확실하다라는 인식 때문에, 이런 생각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맨날 행복하지가 않아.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몰라. 항상 불안해. 그러니까 잠깐이라도 행복을 느끼는 것보다 먹을 때 행복을 느끼니까 최대한 많이 먹겠다라는 거죠. Therefore, 그래서 the immediate pleasure of eating, 먹는 것의 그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즐거움이, 즉 먹으면 바로 즐거워지니까 그것이 must be exploited, 아마도 탐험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즉 이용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To the full이니까 완전하게, 즉 먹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먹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Even though 부사절의 접속사네요. 비록 뭐일지라도요. It does, 그것이 violence, 위반을 하다라는 것은 소화에 위반을 한다는 것은 소화 불량, 즉 소화를 시키지 못할 정도로 많이 먹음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먹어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법 변형 문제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end는 to부정사 잡죠? ing 아니고요.
동격 that입니다. 얘 which 안 돼요. 근데 얘는 어법 문제를 조금 애매하긴 한 게 똑같은 형태로 동격 that이 하나 더 나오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수동태니까 능동태로 exploit 하면 안 되고요. Even though는 부사절의 접속사니까 despite나 in spite of가 되면 안 됩니다. 전치사예요, 얘는요. 여기 역시나 동격 that이랬죠. 얘가 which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어법 문제로 좀 어렵다라는 거고요. 음, while은 during 하면 안 되고요. While은 접속사, during은 전치사예요. 얘는 can만 있어도 됩니다. it을 생략한 것 뿐이랬어요. 문제되지 않아요. Stop은 어법으로 괜찮네요. 얘 to부정사 되면 안 돼요. 얘는 먹기 위해서 잠깐 다른 일을 멈춘다는 소리밖에 안 되고요. 얘는 먹는 걸 멈추는 거죠. 의문사 to부정사 걸릴 수 있어요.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When they should stop이 줄어든 것 뿐이에요. They should가 생략되면서 to부정사가 된 거죠. 뭐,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변 문제에서는 일단은 문장 삽입부터 먼저 볼게요. 요 문장을 빼서 다시 넣을 줄 아셔야 되고요. 이 문장도 빼서 다시 넣어주시고요. 얘도요. 이렇게 세 개 봐주시면 되고요. 연결사 문제로 한번 잡아볼게요. 연결사 같은 경우는 therefore, therefore 이중 빈칸으로 연결사를 잡아야 될 거겠죠. 빈칸 보겠습니다. 결국 동물들은 배가 부르면 안 먹고요. 인간은 뇌로, 즉 자, 뇌에 자극만 있으면 계속 먹는다 그 소리고요. 결국은 즉각적인 먹는 즐거움이 충분히 이용된다는 것은 배가 터지도록 먹는다 그 소리인 거죠. 그냥 여기까지 잡아주셔도 되겠네요. 서술형 하나 잡고 끝내겠습니다. 서술형은 이 부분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 이유를 찾아보셔야 돼요. 배가 부른데도 못 멈추는 두 가지 이유가 A constant supply of food is uncertain. 거기가 어디였냐면요.
여기. 요게 한 가지 이유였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였어요? In an insecure world, pleasure is uncertain 였었죠. 그렇죠? 그건 여기요. 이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우리가 먹는 걸 못 멈추는 이유요. 요약도 밑에 여러분들한테 정리되어 있죠? 그래서 uncertainty made human insatiable and thus the immediate pleasure of eating must be exploited to the full, although it does harm to the digestion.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거예요.